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네, 오늘은 우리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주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습니다. 참 한 해가 시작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또 이렇게 아마 한번 훌쩍 또 지나가 버리고 말았어요. 참 늘 한 해를 보면 느끼는 마음이지만 왜 세월이 어떻게 이렇게 빠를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 이렇게 젊었을 때는 이 어른들이 어, 너무 빠르다, 세월이 너무 빠르다고 말씀하시는 걸 듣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갔는데 <laughs> 제가 지금 이해가 가는 거 보니까 저도 이제는 나이가 이제 어, 제법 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한 해 우리가 한 해 보내면서 우리 성도님들 어떻게 사셨습니까? 올 한 해. 자, 어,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삶을 살기 위해 애쓰셨습니까? 자, 오늘 한 해 시작하면서 나름대로 계획한 일이 있었을 텐데 어떻게 그건 또 잘 이루셨는지, 또 한 해를 보내면서 우리가 좀 감사할 일은 무엇이고 또 후회할 것은 또 무엇인가 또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저도 이제 한 해를 보내면서 감사할 일이 무엇인가를 또 우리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교회가 정말 연약한 가운데서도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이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참으로 놀라운 일이죠. 참 코로나 인해서 많은 교회들이 지금 힘든 과정을 지나고 있는데요. 그 와중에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지켜주셔서 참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아멘. 아멘.
무엇보다도 정말 참으로 신실한 분들이 또 우리 교회에 오셔서 함께 이렇게 또 교회를 섬길 수 있어서 얼마나 그것이 참 감사한지 모릅니다. 또 저희 가정을 보더라도 가족들 모두가 다 무탈한 가운데 또 한 해를 보낼 수 있어서 그것도 참 감사할 뿐입니다. 이렇게 한 해 동안 감사한 일들 생각해 보면서 자, 이 모든 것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구나 우리가 생각하면서 더더욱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감사를 드리게 됩니다. 뭐 저나 우리 성도님들 다 마찬가지죠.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한시도 살아갈 수 없는 바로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발걸음 발걸음마다 지키시는 은혜에 우리가 감사하고 감사할 뿐이죠. 우리 성도님들 올 한 해 정말 참 힘든 일도 많으셨죠? 지칠 때도 정말 많았을 것입니다. 내 입으로는 도저히 어떻게 해볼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뭐 몸부림치기도 했을 것입니다. 때로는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들어주지 않는 것 같아서 낙심하고 또 절망할 때도 아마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비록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으시고 때때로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것 같아도 여전히 우리를 위해서 일하고 계십니다.
아멘.
제가 그 즐겨 묵상하는 시 중에 하나가 모래 위의 발자국이라는 그런 시입니다. 몇 번 제가 아마 그 소개를 해드렸던 것 같은데 이런 내용입니다.
어느 날 밤에 한 사람이 꿈을 꾸었습니다. 그는 꿈속에서 예수님과 함께 해변을 따라서 걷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늘을 스크린 삼아 그의 지나온 삶의 순간들이 영화처럼 펼쳐졌습니다. 모래 위에는 두 사람의 발자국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그의 것이었고 다른 하나는 주님의 발자국이었습니다. 그는 모래 위에 길게 펼쳐진 발자국을 보다가 어느 순간부터 오직 한 사람의 발자국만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그때가 그의 삶에서 가장 절망적이고 가장 슬펐던 순간이었음을 알았습니다. 그는 항의하듯이 주님께 물어보았습니다. 주님, 제가 주님을 따르면 항상 저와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제 삶의 가장 어려웠던 순간에는 한 사람의 발자국밖에 없는데 이것이 어찌된 일입니까? 제가 주님을 가장 필요로 할 때 왜 주님께서 저를 떠나셨습니까? 제가 정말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나의 소중한, 정말 소중한 아이야. 나는 결코 너를 떠난 적이 없었단다. 네가 고통과 환난을 당한 시간에 모래 위에서 한 사람의 발자국만 있는 것은 내가 너를 업고 갔기 때문이란다. 제가 처음에 이 시를, 처음 이 시를 대했을 때 정말 얼마나 눈물 흘렸는지 몰라요. 정말 가장 힘든 시기에 제가 홀로 그 길을 걸어온 줄 알았는데 사실 주님께서 저와 함께 동행하셨고 저에게 이걸 힘을 주신 그 사랑을 깨달은 그 감격의 눈물을 흘린 것이죠.
아멘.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도 다 아마 그런 경험들을 가지고 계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올 한 해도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셨어요. 특히 우리가 힘들어할 때는 우리를 등에 업고 그 길을 지나오셨습니다. 그렇게 이천이십일 년 한 해를 또 보내면서 정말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다시 한번 고백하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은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죠. 본문 내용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무엘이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스바라는 곳으로 이제 모이게 하죠. 이곳에 소위 이제 미스바 대각성이라고 하는 그 모임을 이제 하게 됩니다. 그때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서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오죠. 당시 이스라엘의 무기는 청동기였어요. 청동기. 구리로 만든 것이었죠. 근데 블레셋은 철기였기 때문에요. 사실 싸움에 있어서는 상대가 되지 않는 싸움이에요. 오늘날 말하면 그야말로 미사일과 소총을 가지고 싸우는 그런 것과 진배 없는 것입니다. 애시당초 도저히 상대가 되지 않는 그런 싸움이었어요. 자, 이렇게 막강한 블레셋 쳐들어오는 소식을 듣자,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사무엘에게 이렇게 탄원하죠. 오늘 팔 절이잖아요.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자, 그러니까 사무엘이 하나님께 온전한 번제를 드리면서 도우심을 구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을 하시죠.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막강한 블레셋 군대를 무찌르게 됩니다. 도저히 이길 수 없었던 그런 싸움이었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하게 된 것이죠. 자, 이렇게 승, 전쟁을 승리로 마친 후에 사무엘이 이제 돌을 취해서 세우죠. 자, 십이 절에 말씀 읽어볼까요? 자, 시작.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아멘. 자, 에벤은 돌이라는 뜻이고요. 에셀은 도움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에벤에셀, 바로 도움의 돌이죠. 바로 하나님이 도우셨음을 기념하는 그런 기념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전쟁은 자신의 힘으로는 백전백패할 수밖에 없었지만 바로 블레셋을 무치고 물리쳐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면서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세운 바로 기념비, 그것이 바로 이제 에벤에셀입니다. 그러니까 후대 사람들은 자, 이 항상 이 돌을 볼 때마다 무엇을 생각했을까요? 무엇을? 아, 과거에 자신들의 조상을 여기까지 도우신 하나님, 에벤에셀 되시는 하나님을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동시에 자, 조상들 여기까지 도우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도우실 것이고 또 앞으로도 우리를 도우실 것이라고 하는 바로 그런 믿음을 더욱더 굳건히 했을 것입니다. 자, 우리 또한 오늘 이 말씀을 대하면서 동일한 고백을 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도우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시잖아요. 우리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자비로우심과 은혜로 여기까지 도우셨음을 고백하면서 다시 한번 우리 마음속에 에벤에셀 기념비를 우리가 세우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지나온 삶을 돌이켜보면요, 정말 수많은 에벤에셀이 있었어요. 정말 셀 수 없는 에벤에셀이 우리의 삶에 있었습니다. 뒤돌아보면요, 발걸음 하나하나마다 주님이 함께 하셨어요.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피할 길 열어주셨고요. 그 지나갈 수 있는 힘도 주셨어요. 담대함도 주시고 용기도 주셨어요. 믿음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또 내년에도 또 앞으로도 에벤에셀 하나님 변함없이 우리를 인도하실 줄로 우리는 분명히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그런 불투명한 미래가 우리 앞에 놓여 있을지라도 우리가 힘차게 미래를 향해서 발걸음을 내딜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은 한치 앞이 보이지 않는다고 그러죠. 하지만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왜? 에벤에셀 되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시는 바로 이 에벤에셀 하나님을 누구나 경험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본문을 볼 때 바로 에벤에셀 하나님의 도우시는 역사가 일어나기 전에 바로 영적인 과정이 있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따라서 에베네셀 하나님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선행되어야 될 것이 있다는 것이죠. 자, 그 과정들이 어떤 것인지를 우리가 한번 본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무엇보다도 우상을 제거하는 일을 우선했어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일에 실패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블레셋 사람들이 섬기는 바알과 아스타롯이라고 하는 우상을 섬겼어요. 자신들도 저 블레셋 사람들이 섬기는 그런 신을 섬기면 그들처럼 부와 안락함을 누릴 것이고 우리도 평안함을 누릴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결과가 무엇이었어요? 수치와 실패뿐이었죠. 법궤를 빼앗겨서 이십 년 동안 찾지도 못하고 블레셋의 억압 아래에서 노예 생활을 해야 했습니다. 그들의 기대와는 전혀 상반된 그런 결과를 이제 가져왔을 뿐이죠. 여러분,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어떨까요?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 자, 세상 사람들은 돈이 우리 인생을 보장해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건강이 우리 인생을 보장해 줄 거라고 생각하죠. 권력과 명예가 우리의 인생을 보장해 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불나방처럼 그것을 쫓아다녀요. 부지런히 쫓아갑니다. 근데 여러분, 그것이 진정 우리에게 행복을 주고 자유를 줄까요? 우리에게 안식을 줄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들을 자신의 노예로 만들어버려요. 이 만족할 줄 모른 채 끊임없이 갈증을 느끼게 함으로 인해서 자신들을 끊임없이 따르게 만들어버리죠. 그것이 바로 세상이 추구하는 가치가 가져다주는 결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중독이라는 게 참 무섭잖아요. 도박이나 뭐 술 중독이나 뭐 이 마약이나 이런 중독에 걸리면요, 정말 사리 판단이 안 되잖아요. 거기에 얽매여가지고 완전히 노예가 되어버립니다. 근데 비단 그것에만 중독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이 돈이나 건강이나 뭐 어떤 권력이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추구하기 시작하면 그것이 우리가 중독돼 버려가지고 거기에 완전히 노예가 우리가 돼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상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상은 정말 헛된 것이라고 이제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자, 한번 이 말씀 읽어볼까요? 자, 제가 한 절, 여러분들 한 절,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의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느니라.
함께 읽습니다. 우상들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이 다 그와 같으리로다. 아멘. 정말 우상은 참 헛된 것에 불과한데 그 헛된 것을 만들어 놓고 그게 노예가 돼버리는 것이 바로 인간의 죄성이죠. 그게 바로 인간의 속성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그러했어요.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섬겼던 우상을 섬겼지만 오히려 그로 인해서 더 큰 곤욕을 치르고 말았습니다. 자, 이러한 백성들을 향해서 자, 사무엘 선지자가 뭐라고 외쳤을까요? 자, 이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아멘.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하나님만 섬기면 하나님께서 그 너희들을 건져주실 것이라고 분명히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만이 참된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만이 우리가 참되게 의지할 분이시기 때문에 바로 그분께 돌아오라고 이제 호소를 하는 것입니다. 자, 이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 사 절에, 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보세요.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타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예, 우상을 제거했죠. 우상을 제거하고 이제는 하나님만 섬기기로 다시 한번 이제 결단을 합니다. 여러분, 에벤에셀 하나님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우상을 제거하는 일을 가장 우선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이 말을 들을 때 우리와 좀 거리가 먼 것처럼 생각들을 해요. 우리는 눈에 보이는 그런 우상을 섬기지는 않잖아요. 여러분, 눈에 보이는 우상만이 우상이 아닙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우상이 더 무서운 거예요, 지금. 눈에 보이지 않는 우상이 뭘까요? 하나님보다 더 우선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이 있다면 바로 그것이 우상입니다. 자, 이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예. 여기서는 아버지, 뭐 어머니, 자녀들 이렇게 비유했지만 다 이거 세상적인 모든 것들을 얘기한 것이죠. 그래서 어떤 것도 하나님보다 우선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 뭐에 그것이 합당하지 않다는 것이죠. 왜? 그것이 우상을 섬기는 행위이기 때문에. 결국 우상을 섬기는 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우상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잖아요. 그런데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바라보십니까? 우리가 만약 하나님보다도 하나님 주시는 복을 바라본다면 여러분, 그 또한 우리가 우상을 섬기는 행위예요. 그런 면에서 보면 우리가 우상을 섬기는 것에서 여전히 자유롭지 못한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을 섬긴다면서도 또 한편으로 또 우상을 섬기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성경에는 혼합신앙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한편 또 우상을 섬겼듯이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또 다른 무언가를 우리가 섬기고 있다고 한다면 우리 안에는 결국 지금 혼합신앙에 지금 우리가 물들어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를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잖아요. 그렇게 무엇보다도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우상을 제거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더 사랑한 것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이 시간 그것을 깨트려버리기로 결단하시는 우리 성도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이렇게 우상을 깨트린 그들이 이제 돌아와서 여호와께 단을 쌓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예배 생활이 회복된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린 사람들이 복을 받습니다.
네.
심령의 치료를 받게 되고 상한 마음의 위로를 받게 되고 절망하는 인생에 소망이 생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민족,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가정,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개인이 복을 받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나라가 지금 경제적으로 힘들다고 해도요, 그래도 경제 규모가 세계에서 십 위예요. 십 위. 지금 삼 년째 계속해서 우리가 십 위를 달리고 있고 구 위, 십 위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일본의 한 석학이 이제 곧 한국이 일본을 추월할 것이라고 이제 경고한 글이 언론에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많은 후진국들이 정말 부러워하고 모델을 삼는 나라가 우리나라예요. 왜? 후진국에서 선진국 된 나라가 우리밖에 없거든요. 역사에 없는 일이에요. 역사에 없는 일. 우리가 예전에 정말 한국이 어딘지도 몰랐잖아요. 근데 지금은 정말 전 세계가 다 한국을 압니다. 그렇잖아요. 요새는 뭐 K-팝, 뭐 K-컬처, K-푸드 뭐 해서 K 뭐 한 K라는 말이 붙은 그런 단어들이 전 세계에 퍼져나오고 있어서 한국 사람 한국을 알고 있어요. 여러분, 불과 백수십 년 전만 해도요, 가장 가난한 나라였습니다. 뭐 백수십 년이 아니죠. 우리 여기 어르신들 다 경험하셨잖아요. 일제시대 경험하셨고 전쟁도 경험하셨잖아요. 가장 비참한 나라였어요. 가장 가난한 나라. 근데 그 가난한 나라가 어떻게 이 짧은 시간에 어떻게 이렇게 부흥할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을까요? 물론 세상 사람들은 아, 이것이 다 국가나 그 개인이 기업이 잘해서 그런 것이다, 이렇게 생각들을 할 것입니다. 여러분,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요, 우리가 바로 복음을 받아들여서 예수님을 믿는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바로 이런 복을 받고 있다는 것이죠.
네.
여러분, 개신교가 우리나라 근대화에 지대한 공헌을 한 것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렇죠? 선교사들이 들어와서 학교를 세우고 교회를 세우고 병원을 세우면서 우리나라 사람들의 정신이 변화되기 시작했잖아요. 새로운 문화가 태동되었습니다. 신분이 차별되게, 신분이 이제 신분제가 깨어지게 되었고요. 누구나 다시 노력하고 능력 있으면 대접을 받는 그런 세상으로 이제 바뀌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날 같은 경제의 부흥을 이루는 원동력이 된 것이죠. 과거에 선교사들이 처음 들어왔을 때만 해도요, 정말 소망이 없는 나라였다고 해요. 그래서 선교사들이 본국에다가 이제 선교 보고를 보내는데 뭐라고 했냐? 이 조선 땅은 희망이 없는 나라다. 이렇게 보고를 했다고 해요. 이렇게 보고.
그런데 복음이 퍼져나가기 시작하니까 과거에 갖고 있었던 구습을 타파하고 너도 나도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그런 사람들로 이제 변화되었습니다. 정말 반만 년 동안 내려왔던 잘못된 관습과 가치관이 여러분 어떻게 이렇게 짧은 시간에 변화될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복음의 능력이죠. 복음의 능력. 다른 말로는 우리가 정말 해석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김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러한 복 또한 받게 된 줄로 우리는 분명히 믿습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정말 살기 힘들어졌다고 이야기합니다. 소망이 보이지 않는다고 말을 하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 분명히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자, 이 말씀 읽어볼까요? 자, 시작.
내게 산을 쌓고 그 위에 네 양과 소로 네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내가 내 이름을 두는 모든 곳에서 네게 임하여 복을 주리라.
아멘. 그렇죠. 힘들 때일수록 우리가 더 하나님께 나와서 정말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 하나님의 도우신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김기일 집사님 대표기도 때도 기도하셨지만 한국교회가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이 년 가까이 지금 이제 비대면으로 이렇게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일 성수에 대한 관념도 점점 희박해져 가고 있습니다. 예배에 대한 갈망도 많이 지금 사그러졌습니다. 비대면 예배 드리다 보니까 성도님들 고백이 뭐예요? 설거지하면서 설교 듣는다는 거예요. 그냥 틀어, 유튜브 틀어놓고 그냥 설거지하고 청소하고 이러면서 그냥 그 듣는 것으로 예배 드렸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이런 분위기가 점점점 익숙해지다 보면 나중에 결국 코로나 지나가도 과연 예배가 온전히 회복될까 참 걱정되는 마음이 참 많습니다. 자, 그럼에도 정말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지난 한 해 하나님께 나와서 정말 열심으로 예배드렸습니다. 하나님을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배드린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시고 큰 복을 내려주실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아멘.
내년에도 우리가 열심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그런 복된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자, 둘째로 자, 하나님께 금식하고 회개하며 기도한 일에 힘썼다는 것이죠. 자, 오늘 오 절 육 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사무엘이 이르되 미스바로 다 모이라. 내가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그랬습니다. 그날 어떻게 했어요? 그날 종일 금식하고 회개하는 대각성 운동이 바로 이제 그곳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사무엘의 말에 순종하여 모인 백성들이 뭘 했다고요? 금식하며 회개하며 기도를 합니다. 여러분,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전인 상태입니다. 그렇잖아요. 블레셋이 쳐들어와요. 풍전등화의 상황이에요.
그렇지 않아도 전, 전쟁을 잘 준비해도 이길 수 없는 싸움인데 여러분 금식하고 나면 무슨 힘이 있어서 전쟁을 싸우겠어요? 무슨 힘이 있어서. 자, 그럼에도 그들은 지금 전쟁을 준비하기보다는 먼저 자기들의 영적 상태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일을 우선했어요. 그냥 회개하는 게 아니라 정말 금식하면서 애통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를 했다는 것이죠. 자, 왜 이렇게 이 풍전등화의 상황 속에서 자, 이렇게 금식하면서 회개하면서 기도하고 있을까요? 자, 무엇보다도 그들이 그동안 하나님을 섬기기보다는 우상 섬겼던 자신들의 죄를 깨닫게 된 것이죠. 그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깨닫게 되니까 다른 어떤 것보다도 뭐예요? 먼저 하나님 앞에서 엎드려서 회개하는 것이 우선이구나, 이걸 깨닫게 된 것이죠. 그래서 바로 이게 영적 대각성 운동을, 운동이 바로 여기서 이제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다른 어떤 것보다도요, 가장 우선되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관계가. 우리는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될 때 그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큰 복이죠. 여러분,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그게 바로 영생이에요. 영생. 영원한 삶. 참된 생명은 무엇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 바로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추구해야 될 바로 참된 생명인 것입니다. 바로 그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바로 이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하루 종일 금식하면서 회개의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게 된 것이죠. 자, 이 소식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게 되잖아요. 야, 이거 기회가 좋구나. 아니, 다 흩어져 있으면 이리를 찾아가서 죽여야 되는데 다 모여있다니까 이건 한 번에 이제 몰살시킬 기회잖아요. 게다가 또 금식까지 한다는 거예요. 옳다고 잘 됐구나. 올라가자! 하고 이제 무기를 갖추고 이제 다 올라옵니다. 정말 풍전등화의 위기에 직면하게 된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나와서 정말 회개하고 이제 정말 바로 살겠다고 결단하면 이후로 모든 문제가 다 사라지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죠? 근데 그렇지 못할 때가 참으로 많이 있잖아요. 여전히 문제는 닥쳐오고 여전히 우리가 두려움에 떨기도 합니다. 그게 바로 이 땅에서 살아간 우리의 실존의 모습이에요. 실존의 모습. 이렇게 기도해도 어떨 때는 응답하지 않으신 것 같고 도와주지 않는 것 같기도 해요. 여러분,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때는 도대체 다른 방법을 찾아봐야 되는 것일까요? 에이, 이제 하나님 날 안 도우시는구나. 다른 방법 찾아보자. 그렇게 될까요? 아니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했는데도 블레셋 쳐들어온다는 소식을 들었지만 결코 낙심하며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했을까요?
자, 팔 절 보니까 뭐라 합니까? 자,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에게 기도를 요청하죠. 쉬지 말고 우리들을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바로 이전 이스라엘 백성들 같은 그런 믿음을 갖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한번 기도했는데 응답되지 않는다고 쉽게 기도를 떠나는 그런 옅은 믿음이 아니라 그럴수록 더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께 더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나와서 우리가 기도하는 그런 견고한 믿음을 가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그 믿음이 결국 우리를 승리케 해요. 그 믿음이. 무엇보다도 그들이 사무엘에게 기도를 요청한 것처럼 우리 성도님들에게, 성도님도 저에게, 특히 또 목회자에게 구체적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기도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문제를 가지고요 혼자 씨름하지 마세요. 합심해서 우리가 기도를 하면요, 두세 사람이 모인 자리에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예, 혼자 하는 기도보다요 합심해서 하는 기도가 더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우리가 받게 됩니다. 우리가 매년 신년 예배 때는 기도 요청 카드를 이제 작성하게 돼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일주일 동안 내가 내년 일 년 동안 어떤 기도를 이제 할 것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것인가를 여러분들 잘 이렇게 생각하셨다가 신년 예배 때 이제 작성을 하셔, 하셔서 이렇게 제출을 해주세요. 그러시고 특히 또 이제 앞으로도 특별히 기도 요청할 일이 있으면 기도 요청 카드가 있으니까요. 그걸 작성하셔서 헌금함에 두세요. 그럼 제가 그걸 보고서 저나 또 사모나 또 우리 성도님들이 함께 우리 성도님들의 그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럴 때 그 기도가 하나님 앞에 또 응, 상달이 되고요. 또 하나님께서 또 응답해 주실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자, 이렇게 기도 요청받은 사무엘이 어떻게 했을까요? 자, 오 절 보니까 뭐라고 했습니까? 이스라엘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어떻게 했어요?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그랬습니다. 자, 여러분, 사무엘의 이름이 뭘까요? 사무엘의 뜻이, 이름이. 뜻이 바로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는 그 이름의 뜻을 갖고 있어요. 사무엘이 누구예요? 그 어머니 한나의 기도에 응답이 되어서 이 땅에 태어난 사람 아닙니까? 그러니까 사무엘은 그 태어날 때부터 아, 이 기도의 능력이 어떤 것인지를 알았던 사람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에 응답을 해주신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어떻게 했습니까? 큰 우레를 발하셔가지고요, 블레셋을 하여금 어지럽게 함으로 패하게 하셨어요. 그야말로 기적을 일으키신 것이죠. 기적. 여러분, 하나님 우리의 간절한 기도에 때때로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기적으로 응답해 주시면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자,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우리 읽어볼까요? 자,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뭐라고 했습니까? 내게 부르짖으라 했어요. 내가 네게 응답할 텐데 응답도 어떻게 하신다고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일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결코 외면하지 아니하시고요, 우리가 알 수 없는 그런 기이한 방법으로 또 기이한 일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자, 우리 성도님들 올 한 해, 자, 이 하나님을 경험하셨습니까? 우리의 기도에 기적적 응답해 주시는 바로 이 에벤에셀 하나님 또 반드시 경험하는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년에도, 내년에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고 정말 회개하면서 하나님을 간절히 찾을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에벤에셀 하나님을 경험케 해주실 줄 우리 분명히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한 해를 보내면서 또 내년을 우리가 맞이하면서요, 우리 내년에 우리가 또 소망 가운데 우리가 나아갑니다. 왜요? 에벤에셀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지켜주신 그 하나님이 내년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또한 지켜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실 줄로 우리는 분명히 믿습니다.
아멘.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찬양하면서 하나님을 기뻐하면서 또 우리가 복된 소망 가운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